존나 애매해! 아, 진짜 존나 애매해!
이제 너 안 깼지? <laughs> 또 가까이 가면 안 깼지? 안 깼지?
아!
이번엔 안 앉으니까 병력전. 안 깼지? 붕골.
아! 아! 아, 진짜! 아!
아이고.
아!
질러. 그렇지, 하나 더 질러. 하나 더 질러. 그렇지.
아!
하나 더 질러.
아! 아, 진짜!
질러. 지르란 말이야. 지르란 말이야. 그렇게 질러.
아!
질러란 말이야. 질러란 말이야.
아! 아! 아, 진짜!
지르란 말이야.
아! 아! 진짜 겁나 싫어! 아, 이거 너무 싫어!
투둑. 아파. 궁금한 게 하나 더 있어요. 이수요이도 싫지 않아요?
아, 다 싫어!
이수요이도 싫을걸요?
다 싫어! 아, 저거!
이수요이도 싫을걸요? <laughs> 대신에 수요일.
아!
수요일.
아! 아!
아, 뻔해, 수요.
아! 아, 진짜 존나 열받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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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걸 왜 죽어? 아, 진짜! 아우! 아!
오랄랄랄랄랄. 아, 안 해줄 건데요. 수고하셨어요. 빠이빠이.
너무너무 맛있어요. 빵도 필요 없어. 메론빵도 필요 없어. 우리 슈크림빵 I love you. 평생 슈크림빵만 먹고 싶어요. 새까만 초코우유도 같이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어요.
아, 저것도 왜? 아, 저것도 왜?
새까만 초코우유와 새하얀 슈크림빵 조합은 너무너무 맛있어요.
저걸 또 왜 꺼내가지고.
Round 1. Fight. Round 2.
아!
Fight.
와! 하나! 아! 아우, 씨.
어, 뭐야. 그렇지. Fuck you punch, fuck you punch, fuck you punch, fuck you punch에서 병몰이.
플매 신청이요.
<laughs>
야, 이 개자식아! 와, 나이스! 와! 와, 씨.
당신이 그 유명한 게이킹 킹게이인가요? 맞으면 아무 말도 하지 말아.
아, 철권은 그래 이렇게 하는 거였어. 아,
몇 번째죠, 지금? 두 번째인가? 세 번째죠?
지금 마지막 판이에요. 마지막 판이에요. 마지막 판.
아, 다행이다.
저 한 달 만에 왔는데 딱 한 판만 더 해주면 안 됩니까? 아, 너무 행복해. 아.
아, 진짜. 아, 미칠 것 같다, 진짜. 와.
아, 사거리가 안 됐어. 어이구.
아니, 아니, 야!
아, 승리를 줄 순 없지. 수고요. 아이, 잘하시네. 아, 열심히 하세요.
아, 진짜. 와! 내가 이겼다 이 생각해서. 아이씨. 저거 들어가다 맞았어. 와, 저걸 들어가다 맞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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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, 같은 피. 아니, 나 저거 띄우려고 그랬는데 순간 나도 모르게 레버를 앞으로 두 번 밀어가지고, 아, 씨, 진짜 개 아까워. 아.
어퍼로 바로 뛰어올라 그랬는데, 아, 왜 이렇게 아깝냐. 와.
Get ready for the next
아, 제가요? <laughs> 근데 딱히 못한다고도 말은 못하겠고.